안녕하세요. 오늘은 동동주를 만들어 볼게요. 동동주는 밥알이 동동 떠 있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고, 개미가 떠 있는 모습과 비슷하다고 해서 부이주라고도 합니다. 그럼 이제 동동주를 만들어 볼까요? 오늘의 재료입니다. 오늘은 누룩에 물을 불려서 사용할 건데요. 누룩에 물 300ml를 넣어주세요. 이걸 수국이라고 부릅니다. 좀 이따 이 수국을 걸러서 사용할 거예요. 수국을 하는 이유는 누룩 속의 미생물이 미리 활성화되고 효소가 물에 용출돼서 초반 발효 속도를 높이고, 수국을 거를 때 누룩 이물질을 제거하면서 술의 색과 질이 향상됩니다. 또 누룩 특유의 흙냄새가 덜 나게 됩니다. 여기에 이스트 한 봉지도 넣어줍니다. 잘 섞어주세요. 랩을 꼼꼼히 씌우고 6시간 동안 두겠습니다. 이제 찹쌀 500g을 씻어 준비합니다. 물이 투명해질 때까지 살살 씻어주세요. 6시간 동안 같이 불려줍니다. 불린 찹쌀 물을 모두 빼주세요. 이제 고두밥을 짓겠습니다. 불 조심하셔야 돼요. 저는 면보를 몇 번 태웠습니다. 고두밥을 처음 짓는 분들께 영상 링크를 달아둘게요. 밥이 잘 되었습니다. 한번 뒤집어주고 조금 더 두겠습니다. 고두밥이 완성되었습니다. 식탁에 밥을 골고루 펴주세요. 이물질이 들어가지 않게 면보나 키친타월로 덮어주세요. 6시간 동안 불린 수국을 걸러줄 차례입니다. 6시간 동안 불린 누룩의 모습입니다. 거름망에 잘 넣어주시고요. 물 200ml를 추가해서 넣어주세요. 이제 수국을 꾹 짜줍니다.
이제 여기에 고두밥을 넣어주세요. 그리고 잘 섞어줍니다. 이제 소독한 병에 잘 담아주세요. 저는 이 과정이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. 좋은 노하우가 있으시면 공유해주세요. 물을 200ml 더 추가해서 남김없이 다 넣어주세요. 키친타월로 병 주변을 잘 닦아주세요. 이틀 동안은 가스를 빼줄게요. 다음날 아침이 되었습니다. 이틀 동안 아침, 밤 두 번 위아래로 잘 섞어주세요. 제일 윗부분은 공기 접촉으로 곰팡이가 생기면 술이 망하게 되니 잘 섞어줍니다. 저녁에도 잘 섞어줍니다. 이틀차가 되니 확실히 물이 많아졌습니다. 이제 덧술을 만들 차례입니다. 2시간 동안 불린 찹쌀 500g으로 고두밥을 짓겠습니다. 거의 완성이 되었네요. 뜸을 좀 들이겠습니다. 고두밥이 완성되었습니다. 밥이 잘 식게 펴서 식혀주세요. 밥이 뜨거운 채로 넣으면 효모가 다 죽습니다. 이제 다 식은 고두밥을 넣어줍니다. 물 500ml를 추가해주세요. 위아래로 잘 섞어주세요. 이제 숙성만 시키면 끝입니다.
약 한 달 된 동동주입니다. 밥알이 동동 떠있는 게 예쁘죠? 숙성된 술병을 열 때 제일 설레는 것 같아요. 냄새는 좋은데 맛을 보기 전까지는 모릅니다. 맛을 보겠습니다. 생각보다 너무 달아가지고 다음번에는 맵쌀로 만들어야겠어요. 그리고 좀 담백한 맛보다는 상큼한 맛이 더 강한 것 같아요. 단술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찹쌀로 만드시면 될 것 같고, 좀 단술보다는 술맛을 더 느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맵쌀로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동동주를 소분하겠습니다. 윗부분은 청주로 먹도록 먼저 따라내겠습니다. 위에 떠있는 밥알도 같이 넣어줍니다. 나머지는 거름망으로 걸러줍니다. 이제 꾹 짜줍니다. 마셔보니 너무 진해서 물을 좀 추가해야 될 것 같아요. 맛을 본 후 취향껏 물을 추가해주세요. 이제 병에 담아주세요. 이제 완성되었습니다. 이 정도 양이 나왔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그럼 맛있게 드세요.